안녕하세요. 허백스테이지 허백윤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오랜만에 다시 돌아온 무대는 위키드입니다. 화려한 초록으로 무장된 에메랄드시티가 이제 서울에서 부산으로 옮겨가는데요. 서울 공연은 끝났지만 이대로 보낼 수 없다는 저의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이 새로운 도시에서 열릴 에메랄드시티의 마법 같은 시간을 소개하겠습니다. 네, 뮤지컬 위키드는 오즈의 마법사를 유쾌하게 뒤집은 그레고리 맥과이어의 동명의 소설을 원작으로 한 작품입니다. 2003년에 초연된 뒤 16개 국가에서 100여 개 도시 그리고 6개 언어로 번역이 돼서 공연이 됐고 무려 6천만 명의 관객이 볼 만큼 흥행 돌풍을 일으킨 대작인데요. 브로드웨이에서 매출 10억 달러를 넘은 작품이 세 작품이 있어요. 오페라의 유령, 라이온킹, 그리고 위키드. 이 셋 중에 위키드만 유일하게 21세기 이후에 제작된 작품입니다. 그만큼 초단기 흥행 대박을 일으킨 작품이라는 거고요. 국내에서는 2012년에 오리지널 공연이 내한했었고 한국어 공연으로는 2013년에 초연이 돼서 올해가 세 번째 시즌이었어요. 8년 동안 세 번밖에 공연을 안 한 그만큼 만나기도 귀한 작품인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에 2월부터 5월 2일까지 이제 서울에서 공연을 했는데 정말 매회 티켓팅이 피 튀기는 전쟁, 한마디로 피케팅이었습니다. 공연장 3층까지 꽉꽉 객석이 찼었고 저도 다시 보고 싶어서 몇 번을 예매를 도전했는데 한 번밖에 성공을 못할 정도로 정말 정말 치열한 예매 전쟁이 있었고요. 이렇게 화려한 공연을 마치고 부산 드림시어터에서 다시 공연을 합니다. 부산에서 공연하는 거는 이번이 처음이에요. 위키드는 우선 마녀들의 캐스팅부터 얘기를 해야죠. 워낙 여배우들의 꿈의 무대로 꼽힐 정도로 쟁쟁한 실력의 배우들이 다양한 매력을 아주 마음껏 발산하는 작품이라 시즌마다 캐스팅이 늘 화제가 됐습니다. 이번 시즌 역대급 예매 전쟁을 일으킨 이유도 바로 캐스팅 때문인데요. 초록마녀 엘파바의 옥주현 배우가 첫 시즌에 이어서 세 번째 시즌에 다시 돌아왔고 세 시즌째 자리를 지킨 정선아 글린다가 함께 호흡을 맞추게 됐습니다. 이 초연 멤버가 함께하니 얼마나 또 여기에다가 손승연 엘파바와 나하나 글린다, 새로운 얼굴들이 합류해서 아주 신선한 에너지를 줬는데요. 손승연 씨는 보이스 오브 코리아 최연소 우승자로 이름을 알리고 정말 엄청난 가창력과 끌리는 음색을 가진 가수이자 배우이고 뮤지컬 보디가드에서도 아주 멋진 활약을 했었어요. 이번에 위키드 엘파바로 완벽 변신을 했는데 특히 브로드웨이 초연 멤버인 이디나 멘젤하고 많이 닮았다, 얼굴도 닮고 목소리도 닮았다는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나하나 씨는 도리안 그레이, 시라노, 리지 등 아주 차곡차곡차곡 작품 경험을 쌓은 아주 탄탄한 신예인데요. 정말 귀엽고 해맑은 글린다를 제대로 소화했습니다. 네, 이번 시즌 위키드는 어떤 페어로 봐도 그냥 성공적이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일단 베테랑 커플인 옥주현 정선아 페어는 가장 완성된 드라마를 보실 수 있다고 말씀드리겠는데요. 정말 완숙한 연기와 노래가 뒷받침되는 배우들이어서 그야말로 그게 완전히 몰입해서 볼 수 있고요. 뭐 옥주현 배우 노래랑 연기 잘하는 건 말할 것도 없고, 정선아 배우는 이 작품을 보신 분들에게는 우리나라가 정선아 보유국이라는 자부심을 갖게 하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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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벽하게 글린다로 변신을 해서 재밌는 매력을 선보입니다. 손승연, 나하나 페어는 그야말로 통통 튀고 귀엽고 밝고 해맑고 아주 정말 동화 같은 분위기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꼭 이 두 조합이 아니어도 옥주현, 나하나 그리고 손승연, 정선아 어떤 조합을 골라서 보셔도 각각의 장점이 잘 이렇게 보여져서 매력 있고요. 이렇다 보니까 정말 모든 회차에 표를 구하기가 힘들었던 이유가 있겠죠? 아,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스토리는 스포일러가 될 수 있어서 제가 아주 간략히만 설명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제가 아까 오즈의 마법사를 유쾌하게 뒤집은 이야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도로시가 오즈에 떨어지기 전, 그 전 이미 오즈에서 만나서 우정을 키운 두 마녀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특히나 우리가 나쁜 마녀로 알고 있는 서쪽의 초록 마녀가 사실은 불같은 성격 때문에 오해를 받는 착한 마녀이고, 착한 금발 마녀 글린다는 아름다운 외모로 인기를 독차지하려는 허영심 많은 소녀였다는 아주 기발한 상상력이 극을 풀어갑니다. 두 마녀가 어떻게 친구가 됐고 또 어떻게 해서 각각 사람들에게 나쁜 마녀와 착한 마녀로 불리게 되었는지 그 과정들이 이제 무대에서 그려지는 건데요. 와, 내용을 더 자세하게 말씀드릴 수 없는 이유가 초록 마녀 그리고 착한 마녀 이들을 어떻게 보는지가 사실은 보는 사람, 누가 언제 보느냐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어요. 위키드 원작자인 그레고리 맥과이어가 이 작품을 통해서 사람들이 어떻게 나쁜 인물을 만들어내는지 말하고 싶었다고 했다는데요. 무엇이 진짜 선과 악인지, 그리고 사회적인 편견이라는 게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정말 정말 많이 생각할 거리를 던져주는 작품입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마다 누가 봤을 땐 엘파바가 조금 더 공감이 갈 수가 있고, 아니다, 나는 글린다한테 조금 더 마음이 갔다 할 수도 있고, 정말 제각각이에요.
저도 9년 전에 이 작품을 이제 오리지널로 보고 그 다음에 이번에 다시 봤는데 제가 받아들인 것도 정말 크게 차이가 났어요. 그래서 위키드를 홍보할 때 이제 8세부터 80세까지라고 해서 A to 80 전 연령대가 사랑할 수 있는 작품이라고 알리기도 하는데요. 저도 이제 8살짜리 아이가 있어서 8살한테 먼저 이제 보여줬습니다. 근데 이 아이는 둘 다 착하다고 했고요. 글린다가 정말 예쁘고 귀여웠다고 하고 이 무대 위에 있는 용이 아주 무서웠다고 했습니다. 이제 몇 년 뒤에 또 이 공연을 봤을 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려고 해요. 무대 이야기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공연을 보러 들어가는 순간부터 정말 에메랄드 시티에 도착한 것처럼 이렇게 마법 같은 환상적인 멋진 무대가 펼쳐집니다. 저희 딸이 아까 무섭다고 한 용은 이제 12.4m 높이의 거대한 타임 드래곤이 있고 막 움직이고 눈에 빨갛게 불도 들어오고 그래요. 그게 애들 눈에는 되게 무섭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무대 위에서는 원숭이들이 날아다니기도 하고요. 이 무대에서 배우들이 입는 의상만 350여 벌이 된다고 하고 장면 전환이 54번 이루어진다고 해요. 그만큼 아주 화려하고 역동적으로 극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위키드에서는 아주 아주 유명한 넘버들이 있는데 Defying Gravity, Popular 꼭 놓치지 말고 들으셔야 되고요. 이거를 제가 설명드린 것보다 훨씬 더 보고 들을 게 너무너무너무 많은 작품인데 정말 제 입이 근질근질하지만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작품은 무조건 꼭 보셔야 되고 일단 보시면 놀이동산에 간 듯이 아주 환상적이고 신비한 분위기에 흠뻑 빠질 수 있고요. 그러면서도 여러 가지 생각할 시간을 갖게 해주는 아주 매력적인 작품입니다. 단순하게는 작품을 보면서 나에 대해서도 좀 생각을 해볼 수가 있고 조금 더 거창하게 나아가면 이 사회, 정치에 대해서도 생각해 볼 수 있고 정말 고민하게 되는 지점도 많고 그래서 누구 같이 보는 친구나 가족이 있으면 나와서 할 수 있는 얘기도 굉장히 많은 작품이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 한국 공연도 굉장히 오랜만에 이루어졌고 특히 부산은 처음으로 찾는 만큼 요즘처럼 날씨 좋을 때 부산에서 열린 에메랄드 시티를 한번 즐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허백스테이지 아쉽지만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